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청정 자연에서 자란 싱싱한 생표고버섯, 무농약으로 안심하고 드세요. 국산, 청양군에서 온 1kg 실속형 상품입니다. 향긋한 송이향 가득한 맛있는 표고버섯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오늘 곰곰 한돈 오겹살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kg 냉장 오겹살을 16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신선하고 맛있는 돼지고기 구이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황홀한 달콤함. 항공 직송으로 갓 수확한 고당도 생 망고스틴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 가득한 1kg을 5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망고스틴의 짜릿한 풍미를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늘찬애 김밥 돈까스 1.4kg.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김밥과 바삭한 돈가스의 환상적인 조합. 맛있는 한 끼 식사로 든든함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삼진어묵 어묵탕 스프. 간편하게 끓여 먹는 어묵탕으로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. 14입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어묵.